몽골 울란바토르 한국무역관은 개소 십 주년을 맞아 한몽 중소기업 관계자들을 초청해 기념행사를 가졌습니다. 이날 행사에서 울란바토르 무역관 홍성우 관장은 코트라 업무 소개를 통해 코트라는 몽골 진출 한국 기업들의 수출 지원과 현지 바이어들과의 미팅 주선, 몽골 시장 정보를 실시간으로 한국에 전파하는 역할을 담당하고 있다고 소개했습니다.
앞으로 저희 코트라는 여러분들의 협력 그리고 관심을 많이 어, 몽골에서는 그 어, 한국 기업들의 수출 지원, 또 몽골 바이어들 몽골의 장기 정책 정책인 이천이걸 발표한 디지털 전환 정책의 분야는 아이티 기반한.
최근에 또 한국 기업들의 그 몽골 수출이나 진출에 대한 관심이 너무 높아져서 저희 역할도 앞으로 더 클 것으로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 뭐 소비재 식품 기존에 수출해오던 것 외에 아이티라든지 또 바이오, 제약, 의료 쪽 그리고 어, 여러 가지 면에서 다방면의 협력을 확대할 수 있도록 열심히 역할을 하겠습니다.
한국과 몽골은 지난 천구백구십 년 수교 이래 정치, 경제, 문화 등 여러 분야에서 괄목할 만한 경제 발전을 이뤄왔습니다.
이어 김종구 주 몽골 대한민국 대사는 축사에서 한국과 몽골은 수교 이래 정치, 경제, 문화 등 다양한 분야에서 성장 발전해왔다고 말하고 제칠십팔 차 유엔 총회를 계기로 한몽 양국 정상들이 만나 정상회담을 갖고 이제는 한몽 관계의 황금시대를 만들어가자는데 뜻을 같이 하고 그 일환으로 양국 경제 동반자 협정과 희소금속 공동연구센터 구축 사업을 적극 추진하기로 했다고 밝혔습니다.
여기에 양국 기업인들의 오랜 노력과
물론 다양한 분야에서 한몽 경제 발전에 견인차 역할을 해왔고 그 결과 이천이십이 년에는 몽골 대외 교역액이 전년 대비 삼십이 퍼센트 증가한 이백십이억 달러를 기록했습니다. 이로써 한국은 중국, 러시아, 일본에 이어 대몽골 수출 사 위의 교역국이 되었습니다.